안녕하십니까. 박준섭 변호사입니다. 해방 후 일본의 무조건 항복과 조선의 해방을 약속했던 카이로 선언과 얄타 회담을 거치면서 한반도는 북한에는 소련이, 남한에는 미군이 삼팔도선을 경계로 분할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해방이 되었지만 한국민에 의한 독립정부를 세워야 하는 역사적 임무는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우선 통일정부를 세우는 일부터 사실상 어려운 목표였습니다. 그것은 북한도 남한도 자기들 주도의 통일정부가 아니라면 단독정부를 수립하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해방 직후에 처음에는 중도파가 주도권을 쥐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후에 여운형은 지금으로 치면 중도 좌파의 위치에서 건국준비위원회를 출범시키고 인민공화국을 창설했으나 혁명을 추구하는 좌파인 박헌영에게 굴복하였고 미 군정이 인공을 부정하면서 해소되고 말았습니다. 또 다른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 좌파는 사회주의 혁명을 포기하지 않은 좌파여서 지금에 와서 보면 세계적 흐름에 부응하면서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기에는 부적합하였습니다. 좌우 합작을 통해 해결할 가능성도 모색되었지만 그 당시 중도파는 무력하였습니다. 결국 미소냉전이 시작되면서 트루만 독트린 이후에는 미국도 사실상 남한 단독정부 수립으로 기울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남한 안에서는 보수주의자들 가운데 누가 건국의 주역이 될 것인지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두 우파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승만, 김구를 대표로 하는 중국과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민족주의 세력과 일제강점기에 타협적 민족주의를 했던 김성수를 대표로 하는 한민당과 같은 국내파 민족주의 세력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후 한민당은 미 군정의 지지를 등에 업고 소위 임정봉대론을 주장하면서 이승만과 김구를 추대해 한민당이 주도하는 정부를 세우고 싶었고 그 정부 형태는 의원 내각제였습니다. 그러나 이승만과 김구는 한민당 세력과 신탁 통치의 찬반을 놓고 대립하면서 갈라서게 되었고 또 이승만과 김구는 단독 정부를 놓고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이 와중에 한민당계의 송진우, 장덕수가 암살당했고 중도파인 여운형도 암살당했습니다. 통일정부를 주장하고 단독정부에 반대했던 김구도 암살당했습니다. 대립의 과정에서 중요한 민족의 지도자들이 암살당한 것입니다. 타협적 민족주의 세력이었던 한민당은 이승만 대통령을 허수아비 지도자로 만들고 자신들이 내각제를 통해 통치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독립운동으로 단련된 이승만 대통령은 결코 허수아비 역할을 원하지 않았고 한민당과 권력투쟁을 하였습니다. 국민들은 제헌의회 총선을 통해서 독립운동가 세력에게 다수의 의회 권력을 맡겼습니다. 그 결과 국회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선출되었고 그는 내각의 장관을 주로 독립운동을 했던 분들에게 맡겼습니다. 한민당 출신의 장관은 재무장관 김도연 정도였습니다. 국외 독립운동파가 국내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에게 승리했다는 상징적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주로 한민당과의 권력투쟁을 하면서 독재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이승만 정부가 사일구 혁명으로 무너진 뒤 이공화국에서 한민당계 민주당이 집권했지만 오래가지는 못하고 국민들은 다시 군인이었던 박정희를 대통령으로 선출하였고 민주주의를 잠시 유보한 산업화 방식을 지지하였습니다. 타협적 민족주의 계열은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의 독재에 대해 고난의 투쟁을 하면서 소위 기름기를 뺀 이후에야 민주당 구파인 김영삼, 신파인 김대중 대통령을 통하여 집권할 수 있었고 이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국민들은 나라의 운명을 그들에게 맡겼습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 여러 세력들이 모여 보수의 주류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의 좌표에서 현대사를 바라보면서 보수 세력이 되새겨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의 민주당은 사회주의 혁명을 포기한 의회주의 좌파라는 것입니다. 저는 국민들의 오해를 피하기 위해 민주당이 독일 사민당처럼 고데스베르크 강령과 같이 혁명 아닌 의회에서 개혁을 통해 자신들의 이념을 실현하고자 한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수는 민주당 정부가 국정을 잘못 운영할 수는 있으나 나라를 팔아 중국이나 북한에 갖다 바친다는 호도를 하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협치가 가능합니다. 나라를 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는 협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혹시 보수의 주류 권력은 이승만 대통령 시절의 권력투쟁처럼 지금도 허수아비 지도자를 옹립한 뒤 실질적으로 뒤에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는 것이 아닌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의원 내각제를 원하지 않았고 대통령을 스스로 뽑는 것을 원한 이유가 다 역사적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옹립한 지도자를 대통령으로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 점이 이 시점에서 보수가 고민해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